복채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뿅, 뿅, 뿅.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화선궁입니다.
모아TV 유튜브 오늘 첫 촬영이에요.
네. 네.
떨리진 않으세요?
네, 좀 떨리지는 않네요. 네.
이제 새해가 <laughs> 다가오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새해 운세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20년도 경자년 올 한 해에 코로나가 또 막바지에 재확산이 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이 되었는데 온 국민들이 이제 몸과 마음이 좀 지치면서 21년도에는 새해에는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회복이 되고 서로 웃음으로 연락하길 좀 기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21년도 신년 운세를 성심성의껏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12간지 중에 어떤 띠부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용띠가 먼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용띠부터 제가 풀이를 해드리려고 해요. 34세 무진생이세요. 34세 무진생의 남자분들인데 이 남자분들은 좋은 듯 하면서도 나쁘고 나쁜 듯 하면서도 그닥 나쁜 걸 모르고 좋게 지나가는 형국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 흐르듯이 어떠한 내가 뭐 어떤 무용담이나 이런 걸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물 흐르듯이 뭐 어떤 일을 진행을 하시는데 이제 구설을 좀 조심하라, 입조심을 좀 하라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연법은 들어오나 남자분들이 어떠한 연법은 들어오나 그 연법에 있어서 내가 좀 단도리를 하고 가야 할 일이 생긴다고 하십니다. 그게 이제 뭐 계절로 보자면 봄, 가을로 보여지는데 3, 4월, 5, 6월 이렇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9, 10월 달에는 귀인이 들어오면서 또 내가 장가지는 쳐내야 하는 기운이 들어오시거든요. 34세의 남자분들이요. 그래서 그러한 면들을 좀 잘 유념해서 유용하게 단도리 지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결혼 운기가 좀 많이 들어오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살이 같이 들어오시면서 이별수가 들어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고생을 좀 하고 가라는 형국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하시는 일에 있어서 뭐 사업이나 자영업이나 어떤 취업자리나 직장운에 있어서는 좀 상승 운세라고 하세요. 그리고 34세의 여자분들이 이 이별살이 정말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가슴이 참 무너지는 게 많이 <laughs> 느껴지는데 잘 이것을 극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자분들이 좀 그러시네요. 마음이 좀 안 좋네요.
34세 여자분들이 좀 안 좋은 거죠.
네네. 네, 그렇죠. 파살이 있다 보니.
그러니까
이 파살이라는 거는 뭐냐면 깨질 파자예요. 그래서 이별수와 같은 이별수를 뜻하는 말이에요. 파살 자체가. 그래서 이런 살들이 범하다 보니 내가 좋은 운기가 있어도 조금 해를 보고 가는 형국이다, 손해를 보고 가는 형국이다 라고 하시는데, 이 또한 이 34세, 30대쯤 사람으로 인해서 뭐 내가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러잖아요.
네.
약간 그런 형국으로 좀 잘 극복해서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40대에 46세 병진생의 용띠분들이에요. 46세 병진생의 용띠분들 중에 이제 남자분들인데, 우리 남자분들은 사고수가 먼저 들어오시고, 거리의 낙마수, 그리고 시비수, 다툼수, 그리고 손재수, 관재, 관재액이 들어오세요. 관재운이 아니고 내가 어디에 코가 걸려도 걸리는 운이기 때문에 밤거리, 낮거리 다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내 직성에서 뭔가 가지 않았으면 하는 곳, 그런데 누군가가 꼭 같이 가자고 했을 때에는 그냥 내가 좀 유두리 있게 좀 피하는 형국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좀 피하셔서 내 수를 좀 좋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좀 애군들이 좀 빈번하게 어느 곳 어느 자리에서 지금 노리고 있는지 모르는 형국이세요. 46세 남자분들이요. 이러한 것만 조심하시면 사람으로 인해서 실수할 일이 좀 적고요. 그러다가 한 4, 5개월이 지나시면서 좀 많이 조심히 지나가셔야 되는 형국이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큰 일을 추진하실 때에는 올해는 좀 자중을 하시라고 하시거든요. 좀 분별력 있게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욕심을 좀 버리고 허황된 꿈은 좀 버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채워지기는 또 시간 문제라고 하시니까 좀 비우고 실수를 좀 하지 않게끔 잘 가셨으면 좋겠어요. 46세 여자분들인데요. 우리 여자분들은 올해 21년도에는 건강수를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으로 좀 많이 치고 들어오시거든요. 46세 여자분들이요. 그래서 좀 어떤 지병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고 하면 병원을 옮겨서 약을 바꿔서가 다가 아니십니다. 그런데 그냥 중간만 그냥 그대로 가신다고 해도 중간이라도 가신다고 하시니 그래서 건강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46세 여자분들 이제 자녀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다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속썩을 일이 좀 있으시거나 신경 쓸 일이 좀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자녀 두신 분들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자녀들을 좀 대해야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시면 신축년 21년도에는 무난하게 별일 없이 또 잘 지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58세 갑진생 분들이에요. 58세 남성분들은 올해 문서운이 좀 들어오는 오시는데 그동안 내가 지고 있던 문서에서 뭔가 좀 늘려가셔야 한다고 하시면 좋으신 분도 있고 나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좋으신 분들이 더 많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문서운이 있는데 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신 분들 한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올해는 움직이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뭐든. 왜냐하면 그닥이 사람이 내 주위의 사람이 그동안 있었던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귀인이 있어야 되는데 귀인이 그렇게 발복할 시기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를 도왔던 사람들 또한 좀 이렇게 정체 시기라고 하시거든요. 내가 아무리 잘하고 내가 내 스스로가 좀 인정받을 짓을 한다 하더라도 내 주위 사람들은 그 빛을 보지 못하는 형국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 기운의 빛을 보려 하거든 내후년이나 돼야지 큰 문서운이 드신다고 하시니까 그때 어떠한 문서를 지시는 게 안정적이라고 보여지세요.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문서운이 없으신 분들이 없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담을 또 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또 댓글에 월 일시를 남겨주시면 또 성심성의껏 제가 또 알려드릴 기회가 생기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58세의 또 여자분들이에요. 여성분들. 우리 여성분들은 좀 이렇게 여장부 스타일이시죠. 갑진생. 그러다 보니까 직성이 강하다라는 거거든요. 직성이 강하고 머리도 좋으시고 활동량이 좀 많으셔야 되고, 그리고 좀 그러면서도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좀 뭔가 풀리지 않는 형국이다. 그러시면 울기가 좀 나시고 화기도 좀 나시고 그러면서 또 내가 힐링을 또 힐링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을 찾아서 또 힐링도 하시면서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내 사주를 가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좀 하시는 격이라고 하시니 그냥 본인들이 끌리시는 대로 올해는 그렇게 하셔도 물 흐르듯이 이렇게 잘 흘러가실 것 같아요. 21년 신축년에는요. 그래서 58세 여자 갑진생 분들은 다른 건 없고요. 인간 구설수, 사람들 간의 어떤 시비수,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꼭 말한 것과 같이 얘기하는 이들이 있으니 그러한 이들을 좀 잘 가려내고, 그리고 어떠한 좀 대외적인 어떤 사회적인 활동을 조금 줄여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